그럼 이 친구는 가격부터 얘기하고 가죠?
1650만 원입니다. 뭐 우리 굿잡에서 보고 오신 분들 안에서는,
그럼 여기가 지금 우레탄이 꽉 차 있는 거네요?
네, 오시는 분 안에서 만족스럽게 금액은 해드리겠습니다.
대박. 네. 너무 좋아. 만족스럽게.
Good job.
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오늘은 이곳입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오세요.
여긴 어디죠?
여기는 가나컨테이너입니다.
가나컨테이너 왔습니다.
예.
이 친구는 종전에 볼 수 없었던 그런 어마어마한 친구가 나왔네요.
네, 메탈 사이딩에 다락이 확장된 것이 주특기입니다.
많이 비싸 보이는데요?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러진 않아요?
예.
그럼 이 친구가 사이즈가 얼마나죠?
3에 6m에다가 1m 확장되어 있습니다.
3에 6m에 뒤에 튀어나온 게 1m 확장.
예.
높이는 얼마일까요?
높이는 3400이고요.
아, 3400인데 이렇게 어마어마해 보여요.
네.
대표님, 이 친구도 그럼 구조가?
이 친구도 철골 구조에다가 밖에는 이제 외장 사이딩 메탈로 둘른 거고요. 내부에는 단열하고 해서 마무리 지은 겁니다. 석고도배로. 지금 이게, 네, 저희 철구조입니다.
이게 지금 구조예요. 야, 이러니까 내가 감탄을 안 할 수가 없지.
아, 저희는 파이프를 굉장히 많이 써요. 구조물이 튼튼해야 되니까, 그래야 첫째는 이제 집이 튼튼하니까요.
내 마음에 들어야 된다.
네.
야, 이렇게 제작되는구나. 아, 이게 속을 보여주시니까 이게 철골을 대고 목구조를 또 대네요.
네, 여기에 이제 TV 달게끔 보강 다 해드릴 거고, 예, 그 여기 위에도 에어컨 달 수 있게끔 요 합판으로 지금 여기하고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
보강을 했구나. 아, 보강을 했구나. 아, 이게 보강이 다 돼 있네. 다 이렇게 뭐 어딘가에 뭔가 달 수 있는 데는 다 보강을 이렇게 하셨네.
네, 여기는 이제 세면기 달 수 있는 자리, 얘는 이제 온수기 달라고 보강한 자리, 얘는 이제 싱크대 달기 위해서 보강한 자리.
아하. 예. 아하. 야, 이렇게 보니까 참 개인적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여주셔서 속을. 이거 속 잘 안 보여주는데, 그죠?
그렇습니다.
예, 진짜 왜냐면 또 노하우기도 하면서 약간 치부가 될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어디 가면 이 주름관도 안 쓰는 데도 많아요.
저희는 이제 금속 간재로 flexible로 다 전기는 공사는 된 거고요.
네. 안에가 금속이에요?
네, 안에가 다 금속입니다.
바깥에는 플라스틱이고, 아, 바깥에는 방수질, 고무질로 돼 있고 안에는 이렇게 금속으로 돼 있네.
고무 재질로, 방수 재질로 되어 있는 거고요. 네. 예.
아, 저는 전에 금속관이라고 하셔가지고 우리 그 스텐 주름관 있잖아요.
네.
뻣뻣한 거. 아, <laughs> 그러니까 그건 줄 알았는데, 아, 요렇게 안전하게 만드셨다.
예, 그건 아니고요. 네. 네.
야, 정말 믿음이 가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것 같은데 이 친구는 어떤 스타일이죠?
감사합니다. 박공 형태에다가 다락방이 올라간 겁니다.
박공 형태의 다락방이다.
네.
남자들은 저런 오두막 같은 걸 <laughs> 좋아한다면 요런 쪽은 여성분들이
예. 제 친구는 이제 시멘트 사이딩이고, 얘는 이제 메탈 사이딩이라고 합니다. 메탈 사이딩이라도 하고, summer siding이라고도 하고.
메탈 siding. 네. 그죠. summer siding이랑 많이 하죠.
예.
실제로 이렇게 봐도 대리석 같아요. 너무 잘 나왔네요. 옛날 같지 않네.
네.
질감도 그러네.
네, 그렇습니다.
아니, <laughs> 만지는데 돌 느낌 같아. 아니, 옛날에는 되게 그 촌스러웠거든요.
쟤는 1480만 원, 얘는 1550만 원.
그럼 이 친구는 가격부터 얘기하고 가죠?
가격은 뭐 그리 비싸지는 않아요.
많이 비싸 보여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소재 같은 것도 벽에 완전 벽돌로 돼 있는 것 같고.
가격은 1650만 원입니다.
1650이요?
예.
잘못 말하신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1650.
아니, 이런 게 이게 너무 좋은데 이거?
네.
이게 진짜 1650 맞아요?
네, 맞습니다.
무게는 얼마나 나갈까요?
무게도 아까 얘기했던 것보다 한 3돈 반에서 4돈?
아, 이거 3톤 반에 4톤.
네.
이것저것 많이 들어갔구나.
예, 좀 들어갔습니다.
한번 그럼 실내를 한번 볼까요?
네.
아니, 이게 겉에가 너무 예쁜데? 벽돌집 같아, 벽돌집. 신기하네. 또 이게 또 알고 나면 또 보이는 요 도어. 이렇게 두껍게 비싼 문이고요. 여기에서 그러니까 바람이라든가 냉기 같은 게 한 번 꺾이고 두 번, 한 번도 이렇게 패킹이 있어서 잘 안 들어오겠지만 두 번 해줬다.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정성을 들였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예, 들으세요.
대표님, 이거 왜 이렇게 조용해요?
네. 네, 많이 조용합니다.
바닥도 뭔가 짱짱한 것 같고, 일단 들어왔으니까 이쪽 면적을 보겠습니다.
예. 예.
창문이 어떻게 되나요?
창문은 2000에 1900입니다.
2000에 1900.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칼라가,
그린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밖에. 이런 식으로.
아, 그렇지. 바꿔야지 보이는구나, 이게.
네.
요 소음도 이렇게 해서 탁 닫으면 1차로 막아주고
네, 2차 먹어주고요.
2차 막아주고. 당연히 스텐 방충망.
스테인리스. 네.
그럼 이 친구가 지금 높이가 바깥에서 3400 마찬가지예요.
3400입니다. 아까. 예, 예.
3400. 실내는 혹시 어떻게 되는지 모르시죠?
실내는 저도 안 재봤습니다.
아, 그쵸.
예.
그러실 것 같아.
최대한 높이 해놨으니까요.
그쵸.
단열 빼고는.
대표님이 벽에 바짝 붙어 쓰셨는데 170 신발까지 하시면 180이 좀 안 된다고 치시면 한 2m,
2m 한 80 정도 나올 거예요.
아, 그럴 정도 될 것 같고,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높아지는 형국이니 창문은,
높아지고, 네. 3400이니까 저기서 100mm, 200mm, 여기가 한 3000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아, 실내가 3000, 3m 높은 데가, 제가 이걸 봤어요.
네. 예. 네.
지금 하부에 우레탄이 들어갔구나.
네.
그게 우레탄이 들어갔으니까 지금 더 짱짱하고 조용한 거죠, 바닥이.
아무래도 그렇고요. 또 단열이 하부로 이제 밑으로 뺏기지 않고 바닥에서 올라오는 습 같은 거 용어를 방지해 주고요.
아니 대표님, 기존에는 말 못하는데 다른 집보다 확실히 더 포근해요.
네, 그렇습니다.
그 냉기가 없네.
예.
차가 저렇게 지나다니는데 소음도 없고 냉기도 없고 단열이 들어왔을 때 잘 빠져나가지도 않고, 그죠?
맞습니다.
이게 몇 미리 발포예요?
네, 100mm 발포입니다.
<laughs> 그럼 여기가 지금 우레탄이 꽉 차 있는 거네요?
네.
대박. 아, 이거는 돈이 아까운지 전혀 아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설치하고 나서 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네.
아,
무조건 하시는 게 최고 좋습니다.
그죠. 무조건 하는 게 좋죠.
네.
금액을 여쭤볼 수도 없고.
오시는 분 안에서 만족스럽게 금액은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난 그 멘트 너무 좋아. 만족스럽게. 여기는 우리 기존에 있던, 야, 이게 그거네요.
여기가 옛날에 작년에 했던 자 소볼입니다, 이게.
예. 좋습니다.
예.
여기에 서랍이 이렇게,
네. 볼이 커지니까 얘가 못 들어가요.
네. 네네.
그러니까 얘 대신에 여기에다가 서랍을 넣어드리려고.
서랍을 들어가고, 지금은 큰 볼로 이제 바뀌어서 나오고.
네. 바뀌어가지고. 예.
근데 만약에 소비자가 아니요, 전 저렇게 작은 걸 주세요 하면 가능하죠.
가능합니다. 똑같습니다. 예.
그런 여기는, 네.
가나 컨테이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도 지금 인덕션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아, 이거 그러면 또,
뭐 우리 굿잡에서 보고 오신 분들 안에서는.
아, 굿잡TV 보고 온 사람들한테 또 이것도 서비스.
예. 네.
아, 대표님 감사합니다.
저는 그런 멘트 좋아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화장실 같은 경우는 근데 높이가 여기가 낮진 않아 보이는데,
높이가 제가 1m 73입니다. 제가.
예. 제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대표님?
네.
제가 뚱뚱하고 좀 키가 크진 않습니다만, 아, 여기 몇으로 제작됐는지 알겠다. 1m 80 몇으로 제작하셨네요.
원래는 1m 90인데요.
네네.
위에서 파이프에서 내려오고 이것저것 들어가니까 나머지는 다른 제품하고 다 똑같고요.
머리가 지금 안 닿아요. 네.
화장실들은.
다 이렇게 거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도기 세면대에 도기 변기, 그리고 저 수납장, 50m 귀뚜라미 저탕식 온수기.
예. 요것도 겨울에 동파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물만 빼내면은 얼지 않는다는 거.
요것도.
그런다고 그래가지고 밖에 열선이 안 돼 있는 것은 아니에요.
아, 이 친구가요?
열선 설치는 다 돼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냉수는 여기에서 들어오는 인입을 물을 막아주시고요.
네네네.
계량기에서.
네.
그러고 나서 얘를 열어주시면은 일이 물이 다 빠집니다.
그렇죠. 물이 빠지겠죠.
기본 열선은 온도가 좀 많이 올라갑니다.
그렇죠.
온도 제어 장치가 없기 때문에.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20도만 항시 올리라고 그래요.
맞아요.
얘로 인해서 얘를 갖다가 제어를 해주는 거예요. 열선 자체에서 온도가 많이 올라가면은 화재 위험성이 있으니까 끄트머리에서.
그럼요.
그래서 그 조심을 하게끔 돼 있습니다.
이동식 주택이 불나는 이유가 이게 제일 큰 요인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요게 열이 계속 올라와가지고 녹아가지고 붙어가지고 불나는 거.
예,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바깥에 열선도 설치돼 있고 캠핑카처럼 퇴수구가 있다는 거잖아요.
네, 예.
어디 어디 돼 있죠?
여기에도 있고요.
네네네네. 네네, 보입니다.
이쪽 가에도 있고, 요 세면기 밑에도 있죠.
네, 거기 있고. 네, 저기도 있고.
네. 그리고 저 온수기 밑에도 퇴수가랑이 하나 있고요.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물이 고일 수 있는 거는 다 빠질 수 있게.
네, 빠졌습니다.
아, 대표님, 이 위에가 무엇보다 하이라이트잖아요.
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요건 좀, 아, 저게 과연 될까 싶은 게 있어요.
저 끝에서도 머리가 닿지는 않을 겁니다, 아마.
제가 그게 아실 것 같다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또 그걸 또 아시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네.
자, 솔직히 이게 서서 갈 수는 없어요. 서서 갈 수는 없고, 자, 걱정이 되긴 합니다만.
딱.
이거 안 닿게 하셨네. 이렇게 허리를 필 수는 없지만 보통 우리가 기대 있잖아요.
네.
머리는 확실히 안 닿고. 에이, 뭐니 뭐니 해도 이게 뚱뚱한 애들은 이게 구석탱이 좋아요. 이게 다 어깨를 감싸주고. 아, 좋다. 근데 그럼 여기가 지금 바닥 면적이 어떻게 될까요?
바닥 면적이 한 3평 정도 나올 겁니다.
3평 정도.
네. 외경 사이즈로 3m에 3m가 되니까요.
아, 3m에 3m.
네.
그리고 창문이 또 저렇게 또 3면이 다 있어가지고 깝하면 찾아볼 수가 없고요.
네.
저게 있고 없고 차이가 뭐냐면 시골에서 밖에 소리가 많이 나잖아요.
예.
동물 소리, 사람 오는데 차 소리. 근데 이게 닫혀 있으면 누가 오는지 가는지도 모르고 동물인지 사람인지도 모르고, 네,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여기가 그럼 저 끝에 높이는 얼마나 될까요?
끝에 높이가 한 900 정도 나올 거예요.
아, 900 정도 나오는데 제가 앉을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허리를 고추 세우지 않았으니까.
900이나 950 아마 나올 거예요.
아, 950 나올 것 같아요. 900은 제가 못 앉아요.
네.
아무리 허리를 안 폈다 해도. 그럼 여기는 얼마나 나올까요?
여기가 1100 정도 나올 거예요.
여기가 1100.
네.
이렇게. 여기는 모자를 쓰고도 이렇게 남아요. 모자를 벗으면, 아유, 모자를 벗으면 안 되지만 죄송합니다. 여기는 공간이 많이 있죠. 네, 이렇게 있고요. 아, 너무 마음에 든다. 대표님, 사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브로맨스죠, 우린. 아, 대표님.
네.
야, 이건 진짜 가격이 뭐 잘못된 거 아닌가요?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럼 이게 언제부터 이 가격이었어요?
1년 전이나 2년 전이나 똑같습니다.
아니, 도대체 그런 이유가 있으신가요?
뭐 이유는 없습니다.
아니, 어차피 대표님이 지금 장사가 안 되는 것도 아니고 계약도 많이 받아 계신데 조금 이해는 안 됩니다.
그냥 조금 남기고 팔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보통 얼마 있다 가격 어쩔 수 없이 올리거든요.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 대표님 진짜 존경합니다. 존경해. 진짜 존경합니다. 대표님, 전 대표님 솔직히 지금 원망스러워요.
네. 왜요?
아니, 1년 전에도 대표님 가나컨테이너 찍고 나서 제가 솔직히 가성비 찾아다니는 <laughs> 사람인데 다른 데 없어. 도대체가 이거는 맞출 수가 없다고 다른 데서 두 손 두 발 들고 아이 이건 이러면 안 된다고 막 나한테 다 혼내시거든.
죄송합니다.
<laughs> 뭐 그래서 더군다나 구독자님들과 고객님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거잖아요.
네.
가격도 안 오르고 계속 방어 잘하시고 너무 그런 거 잘 지켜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고맙습니다.
대표님, 큰일 났어요.
네. 말씀하십시오.
아, 이거 가나컨테이너 오면 안 되겠어.
자주 오셔야죠.
아니, 왜냐면 처음에 이제 400만 원대에 이동식 주택이 있어 본 거잖아요.
네.
제가 너무 좋아가지고 야, 요걸로 어떻게 해야겠다 생각했는데 그 위에 거 보니까 그게 마음에 들고 또 그 위에 거 보니까 또 그게 마음에 들고, 결론적으로는 지금 이 친구가 이러면 이제 은행 대출 받으러 가야 되는 거예요.
예. 네. 예. 맞습니다. 예. 대출은 받지 마십시오.
<laughs> 대출은 받지 말고, 그쵸, 가진 돈에서.
네. 예.
그쵸. 아, 감사합니다. 6평 농막 맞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오시는 분들한테는 인덕션이랑,
인덕션하고 번호키하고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찾아와서 너무 자세하고 상세한 설명도 감사드리고요.
네.
이런 서비스까지 감사드리고, 그런 여긴 어디죠?
여기는 가나컨테이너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